신화 속으로. 어렸을 때 많이 읽었었던 신화 이야기, 다양한 신들의 삶을 보여주던 그 이야기를 여러분은 기억하시나요? 책 또는 만화로 접했던 몇몇 신화들이 어렴풋하게 생각나실 텐데요. 그때 그 시절 추억의 신화 이야기를 풀어내는 시간, 신화 속으로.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일방적 사랑의 비극적 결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오늘의 신화 이야기를 들려드릴 스토리텔러 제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신화에는 태양의 신 아폴론과 숲의 요정인 다프네가 등장하는데요. 이 이야기는 아폴론과 사랑의 신 에로스의 다툼으로 시작합니다. 아폴론은 거대한 뱀인 피톤을 활로 쏘아 죽이고 한껏 자신감에 차 있었는데요. 그는 에로스가 사랑의 화살을 들고 있는 것을 보고 자신의 크고 강한 활을 들어 보이며 에로스의 화살을 무시하는 말을 합니다. 그에 화가 난 에로스는 아폴론의 무례함을 벌하고자 황금과 납으로 된 두 개의 화살을 준비합니다. 여기서 황금 화살은 사랑에 빠지는 화살이지만 납화살은 미움에 빠지는 화살인데요. 에로스는 파르나소스 산에 올라 황금 화살은 아폴론에게, 납화살은 지나가던 다프네에게 쏘았습니다. 그러자 아폴론은 다프네에게 주체할 수 없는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하지만 다프네는 납화살의 영향으로 아폴론을 미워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다프네에게 구혼하는 남자들은 많았지만 그녀는 달과 사냥의 여신 아르테미스처럼 혼자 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 다프네가 미움의 화살까지 맞았으니 아폴론은 얼마나 싫어했을지 느낌이 오시나요? 그녀의 감정을 모르는 아폴론은 사랑을 억누르지 못하고 애정을 표현하며 계속 그녀를 쫓아갑니다.
다프네는 아폴론의 손길을 피해 계속 도망쳤지만 거의 잡힐 위기에 처하는데요. 아폴론이 너무 싫었던 다프네는 강의 신 페네이오스에게 남자들의 호감을 샀던 자신의 모습을 바꿔달라며 소리칩니다. 페네이오스는 그녀의 간절한 기도에 다프네를 아름다운 나무로 만들어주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나무가 바로 월계수입니다. 다프네는 월계수로 변해버렸지만 아폴론의 사랑은 식지 않아 그는 월계수를 자신의 성수로 삼고 머리에도 왕관 대신 월계수 가지를 엮어 만든 관을 쓰고 다녔다고 하는데, 하는데요. 그렇게 월계수는 아폴론을 상징하는 나무가 됐답니다. 다음으로 들려드릴 두 번째 신화는 가축을 돌보는 신인 판과 나무의 요정 시링크스의 이야기입니다. 시링크스도 다프네처럼 매우 아름다운 용모를 가진 요정이었는데요. 아르카디아라는 지방에 사는 요정들 중 가장 아름다웠던 시링크스는 온갖 신들의 구애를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링크스는 순결과 정절을 상징하는 아르테미스의 숭배자로 그녀의 몸가짐을 본받아 그 모든 구애를 거절하며 살았는데요. 그러던 중 산과 들을 다니며 가축을 돌보던 목신 판이 시링크스에게 한눈에 반하게 됩니다.
판은 전령의 신이자 여행, 도둑의 신인 헤르메스의 아들로 상반신은 인간의 모습이지만 태어날 때부터 염소의 뿔과 다리를 가지고 있는 반인 반수였는데요. 그는 수염이 난 작은 괴물이라고 불릴 정도로 괴상한 외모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목숨보다도 순결을 중요시하던 시링크스는 판이 자신에게 다가오자 겁에 질려 도망을 치게 됩니다. 겁에 질려 도망가던 시링크스는 강을 마주하게 되었고 더 이상 피할 수 없어 판에게 잡힐 위기에 처하는데요. 급박한 상황에 자신의 순결을 지키고자 강물 속에 있던 언니들에게 자신의 몸을 변하게 해달라고 간청했고 시링크스의 언니들은 그녀의 몸을 갈대로 바꿔줬습니다. 갈대로 변해버린 시링크스의 모습을 보며 판이 절망에 빠져 한숨을 쉬고 있을 때 바람이 갈대를 스치며 탄식하는 듯 가느다란 소리를 냈는데요. 판은 이 감미로운 소리에 매혹되어 갈대의 줄기들을 자르고 밀랍으로 연결해 피리를 만들고는 시링크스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이 피리가 바로 오늘날 팬플루트의 유래인 판의 피리라고 하네요.
두 신화는 모두 일방적인 사랑의 비극을 보여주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보면 여자들이 너무 안타까운 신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닌데 아폴론과 판 둘 다 참 이기적이었던 것 같죠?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신화 속으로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는 다소 우울한 주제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즐거운 이야기들도 많으니 앞으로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 신화 속으로에서 더 재미있는 신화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신화 속으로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민지영, 기술 김나영, 진행의 서재희였습니다.